빛난 꿈을 사랑했었지. 가고 싶어 갈 수 없고 보고 싶어 볼 수 없는 영원 속에서 가고 싶어 갈 수 없고 보고 싶어 볼 수 없는 영원 속에서 우리의 사랑은 이렇게 아무도 모르고 있는 것 같아. 잊어야만 하는 그 순간까지 널 사랑하고 싶어. 가고 싶어 갈 수 없고 보고 싶어 볼 수 없는 영원 속에서 가고 싶어 갈 수 없고 보고 싶어 볼 수 없는 영원 속에서
세상에는 두 종류의 약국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플 때마다 찾아가지만 더욱 아플 수밖에 없는 약국이 있는가 하면은 아프기 전에 찾는 약국, 어떤 약국을 우리는 선택하는 게 지혜일까요?
저는 십일 년 전쯤에 이 책을 만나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책을 읽어보신 분이 계시겠죠? 이 책을 읽기 전에는 내가 아프면 병원에 가면 해결될 일이고, 병원에서 처방해준 약으로 내 건강은 이전으로 당연히 돌아갈 수 있을 것으로 착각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저는 그 충격을 오랫동안 갖고 있었고, 그리고 내 건강은 병원과 약이 아닌 내가 관리하고 내가 고치는 것이 맞다라는 확신을 갖고 건강관리사 일 급, 디톡스 마스터 일 급, 고려수이침사, 오장육부 체질분석사, 현재 생활분석사, 현재 건강습관 생활분석사, 자연치료제, 치방사 등 실질적으로 어떤 측면에서는 돈벌이와는 크게 무관한 예방의학 관련 저의 건강을 위한 소중한 자격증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칠 년 전쯤에 저는 박동창 선생님의 맨발 걷기에 관한 책을 읽고 맨발 걷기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저만의 생활자연요법 정리하여서 많은 분들께 전해오던 도중에 불과 일 년 전쯤에 이와 같은 종근당 건강 오프라인상의 대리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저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시작하지는 않았습니다.
생활습관을 개선하고 운동을 하지만 우리가 나이가 먹으면서 부족해질 수밖에 없는 영양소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또 한편으로는 요즘에 우리가 먹는 음식 문화에 많은 문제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배달음식, 패스트푸드, 그리고 만들어 놓고 데워서 판다는 레토르트 음식에는 예전보다 미각을 자극하는 맛은 더 느껴지고 보암직 먹음직스러운 것은 더 우리가 선호하게 되었지만은 그 속에 있는 본래 영양은 부족하거나 심한 경우에는 많은 결핍될 수밖에 없는 음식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요즘처럼 질병이 만연하는 시대와 결코 무관할 수는 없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도에 사과 하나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비타민, 미네랄 등 그 영양소를 지금 같은 양을 섭취하기 위해서는 무려 이십 개가 넘는 사과를 먹어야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결국 우리가 지금의 음식 문화를 다시 되돌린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한마디로 차선책이 최선책으로 우리가 선택해야 돼야만, 해야만 되는 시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하루 세 끼 밥만 잘 먹으면 된다는 그러한 마음을 갖고 있을 때 적잖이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부디 지금의 음식 문화와 그 음식 속에 결핍되는 영양소가 만병을 부른다는 그 사실을 인지하시고 그러한 분들께 진심을 다해 이러한 제품 속에서 요즘 시대에 세 명이 한 명이, 세 명 중 한 명이 암이 걸린다는 이 슬픈 시대에 반드시 도움을, 도움이 될 수 있는 제품을 약보다는 우월한 시대, 예방과 초기에 꼭 제가 단 한 분께라도 전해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종근당 건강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몸이 어디가 불편하시면 약을 찾기 전에, 병원을 찾기 전에 이러한 식품 속에서 먼저 지혜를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연이 되신다면 단 한 분께라도 현재 내 건강에 맞는 꼭 알맞은 식품을 최저가에 정보를 드리고 싶습니다. 제 진심이 여러분들께 전해지길 바라며 부족한 영상 마칠까 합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